안녕하세요. 저는 김도현입니다. 올해로 예순여덟이 되었죠. 퇴직한 지 삼 년째 되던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아파트 베란다에서 멍하니 바깥을 내다보고 있었죠. 창밖으로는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지만 제 마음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평생을 가족과 회사를 위해 살았다고 자부했는데 정작 남은 건 무엇일까요? 아내는 친구들과 여행 다니느라 바쁘고 아들은 미국에서 자리 잡았다며 일 년에 한 번 얼굴 보기도 힘듭니다. 딸은 시댁 눈치 보느라 명절에도 잠깐 들렀다 가는 게 전부죠. 회사 동료들, 처음엔 자주 만나자고 했지만 이제는 연락도 뜸합니다. 삼십여 년을 함께 했는데 말이죠. 거실 탁자 위에 놓인 스마트폰은 온종일 조용합니다. 가끔 울리는 건 보험 광고나 대출 권유 문자뿐이죠. 그날 저는 처음으로 자문했습니다. 내 인생의 후반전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대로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살다가 조용히 사라지는 걸까? 아니면 뭔가 다른 삶을 찾아야 하는 걸까? 서른다섯 살 때였습니다. 대학 동창 정민수와 작은 무역회사를 차렸죠. 정민수는 제가 가장 믿었던 친구였습니다. 군대도 같이 갔다 왔고 결혼식 때는 서로 주례를 서주기로 약속했던 사이였죠. 사업은 순조롭게 커갔습니다. 중국에서 들여온 전자부품이 날개 돋친 듯 팔렸죠. 이 년 만에 직원도 열 명으로 늘었고 강남에 사무실도 얻었습니다. 저는 영업을 뛰고 정민수는 자금 관리를 맡았죠. 완벽한 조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월요일 아침 정민수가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았죠. 불안한 마음에 은행에 전화했더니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회사 통장이 텅 비어 있었던 겁니다. 십억 원이 넘는 돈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죠. 정민수는 이미 캐나다로 떠난 뒤였습니다. 가족까지 모두 데리고 말이죠. 계획적이었습니다. 반년 전부터 차근차근 준비했다는 걸 나중에야 알았죠. 제가 영업으로 바쁘게 뛰어다닐 때 정민수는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밤 저는 한강다리 난간을 붙잡고 울었습니다. 돈을 잃은 것보다 친구를 잃은 게 더 아팠죠. 믿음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가슴 한편이 텅 비어버린 느낌이었죠. 그 상처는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아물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완전히 믿는다는 건 그만큼 큰 상처를 받을 준비를 하는 것과 같다는 걸 그때 배웠죠. 은퇴하고 첫 명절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모처럼 다 모였죠. 아들 내외와 손자, 딸 내외와 손녀까지. 거실이 북적였습니다. 저는 아침부터 장을 봐오고 음식 준비를 도왔죠. 아내 혼자 하기엔 벅찰 테니까요. 저녁 식사가 끝나고 차를 마시는데 딸이 말했습니다. 아빠, 이제 시간 많으시니까 손주들 가끔 봐주실 수 있죠? 저는 당연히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덧붙인 말이 가슴을 찔렀죠.
아버지, 이제 회사 다니시는 것도 아니고 할 일도 없으시잖아요. 손주 돌보시면 심심하지도 않고 좋으시겠네요. 할 일도 없다. 그 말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사십 년을 일했는데 이제는 쓸모없는 사람이 된 건가요? 며느리가 거들었죠. 아버님, 요즘 베이비시터 구하기도 힘든데 정말 다행이에요. 베이비시터. 제가 그들에게는 무료 베이비시터였던 겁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했는데 정작 돌아온 건 이런 취급이었죠. 아내마저 한마디 거들었습니다. 당신이 집에만 있으면 답답해하잖아. 애들 봐주면 보람도 있고 좋지 뭐. 그날 밤 저는 서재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차갑게 느껴졌죠. 가족이라고 다를까요? 결국 필요에 의한 관계일 뿐인 걸까요? 돈 벌어올 때는 가장이었고 이제는 무료 돌봄 서비스. 씁쓸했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이것도 당연한 건지 모르죠. 인간은 누구나 자기 필요를 먼저 생각하니까요. 사십 대 후반 부장 승진을 앞두고 있을 때였습니다. 같은 팀 차장이었던 박준호와 저 둘 중 한 명만 부장이 될 수 있었죠. 박준호는 제 회사 생활에서 가장 가까운 동료였습니다. 점심도 늘 같이 먹었고 주말엔 가족끼리 모여 캠핑도 다녔죠. 우리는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누가 되든 축하해주자고 앞으로도 좋은 동료로 남자고 약속했죠. 하지만 막상 경쟁이 치열해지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박준호는 제가 모르는 사이 임원들을 찾아다니며 로비를 했죠. 심지어 제 실수를 부풀려 상부에 보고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박준호가 부장이 되었습니다. 발표가 난 날 박준호는 제게 다가와 악수를 청했죠. 미안하네, 자네가 더 실력이 있는데. 하지만 그의 눈은 웃고 있지 않았습니다. 승리자의 차가운 눈빛이었죠. 그 후로 박준호는 달라졌습니다. 점심 약속도 자주 취소했고 대화할 때도 거리를 두었죠. 부장과 차장의 관계가 된 겁니다. 십 년 우정이 직급 하나로 무너졌죠. 회사 화장실 거울 앞에서 제 얼굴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이기적인 존재구나. 친절도 우정도 결국은 이해관계 앞에서는 무력하구나. 박준호를 미워할 수도 없었습니다. 저라고 다르게 행동했을까요? 그때부터 저는 사람을 대할 때 적당한 거리를 두기 시작했죠. 너무 가까워지면 실망도 크니까요. 은퇴 후 육 개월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스마트폰 연락처를 정리하다가 깨달았죠. 삼백 명이 넘는 연락처 중에서 실제로 연락하는 사람은 열 명도 안 된다는 걸요. 그마저도 대부분 안부차 형식적인 문자 정도였습니다. 매주 만나자던 회사 동료들은 두 달 만에 뜸해졌고 이제는 명절 인사조차 잊어버립니다. 골프 친구들은 제가 은퇴했다는 걸 알자 슬그머니 모임에서 제외시켰죠. 현역이 아닌 사람과는 할 얘기가 없다는 거겠죠. 처음엔 서운했습니다. 분노도 했죠. 그 많던 사람들이 다 어디 갔을까? 술잔을 나누며 형님 동생 하던 사람들, 평생 함께하자던 사람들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깨달았습니다. 애초에 진짜 관계는 아니었다는 걸요. 직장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만 유효한 관계였던 겁니다. 명함이 없어지니 관계도 사라졌죠.
텅 빈 거실에 혼자 앉아 있으면 적막이 귀를 압박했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도 시끄럽게만 느껴졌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시간이 지나자 그 고독이 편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지 않아도 되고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 노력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혼자 있는 시간이 오히려 자유롭게 느껴졌죠. 새벽 다섯 시, 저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커피 한 잔을 들고 동네 공원으로 나갔죠. 벤치에 앉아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시간을 때우려고 시작했는데 어느새 하루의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되었죠. 그날도 쇼펜하우어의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고독은 정신이 성숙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다. 그 구절에서 한참을 멈췄죠. 선물이라니. 저는 지금까지 고독을 형벌처럼 여겼는데요. 공원의 새벽 공기가 폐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참새들이 지저귀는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차 소리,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소리. 혼자 있을 때만 들리는 소리들이었죠. 언제부터인가 이런 소리들에 귀 기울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책장을 넘기며 생각했죠. 평생 남들 시선에 갇혀 살았구나. 좋은 아버지로 보이려고, 능력 있는 직장인으로 보이려고, 괜찮은 친구로 보이려고. 정작 나는 어디 있었을까요? 고독 속에서 저는 처음으로 저를 만났습니다. 책 읽기를 좋아하고 새벽 공기를 좋아하고 조용한 사색을 즐기는 진짜 김도연을요. 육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제 자신과 대화를 나눴죠. 그날 이후로 고독은 더 이상 외로움이 아니었습니다. 저를 찾아가는 시간이었죠. 옆집 최 사장과 가까워진 건 은퇴 직후였습니다. 나이도 비슷하고 은퇴 시기도 비슷해서 금세 친해졌죠. 매일 저녁 막걸리 한 잔씩 하며 인생 얘기를 나눴습니다. 외로웠던 시기에 좋은 친구를 만났다고 생각했죠. 어느 날 최 사장이 찾아왔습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한 달만 천만 원을 빌려달라고 했죠. 친구 사이에 돈 거래는 안 좋다는 걸 알았지만 그동안 정이 들어서 거절하기 어려웠습니다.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한 달이 지나도 돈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핑계는 많았죠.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 곧 해결될 거라고. 석 달이 지나자 최 사장은 아예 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쳐도 인사도 않고 지나갔죠. 결국 돈도 못 받고 이웃도 잃었습니다. 아파트 복도에서 마주칠 때마다 불편했죠. 집 앞을 지날 때마다 긴장했습니다. 천만 원으로 산 교훈이었죠. 관계는 가까울수록 상처도 깊다는 것을요. 그 일 이후로 저는 사람들과 적정한 거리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게. 인사는 나누되 속마음까지 다 보이지 않기로. 차라리 그게 서로에게 편안한 관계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거울 앞에 선 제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초라해졌을까요? 은퇴 후 급격히 늙은 얼굴, 구부정한 어깨, 생기 없는 눈빛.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졌죠. 문득 깨달았습니다. 평생 남의 시선에만 신경 쓰고 정작 나 자신은 돌보지 않았구나. 회사에선 상사 눈치, 집에선 가족 눈치, 밖에선 남들 시선. 그러느라 정작 제 자신은 방치했던 거죠. 그날부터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운동을 시작했죠. 처음엔 십 분 걷기도 힘들었지만 한 달 뒤엔 한 시간을 걷더니 걸을 수 있었습니다. 오후엔 도서관에 가서 글쓰기를 시작했죠. 제 인생 이야기를 한 편씩 써내려갔습니다. 복지관 봉사활동도 시작했습니다. 독거노인들에게 도시락을 배달하는 일이었죠. 감사하다며 손을 꼭 잡아주시는 할머니들을 보며 오히려 제가 위로받았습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건 참 따뜻한 일이었죠. 삼 개월이 지나자 거울 속 제 모습이 달라졌습니다. 등이 곧게 펴졌고 눈빛에 생기가 돌았죠. 아내가 물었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젊어진 것 같아요? 저는 웃으며 답했죠. 이제야 나를 위해 살기 시작했거든요. 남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지 않으니 오히려 당당해졌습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니 남들도 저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죠. 시니어 대학 인문학 강좌에 등록했습니다. 철학, 역사, 문학을 배우는 과정이었죠. 강의실에 들어서자 비슷한 나이대 사람들이 반갑게 맞아줬습니다. 모두 은퇴 후 새로운 배움을 시작한 사람들이었죠. 그 중에 인상 깊었던 분이 있었습니다. 칠십이 세의 강 교수님이었죠. 은퇴 후 십 년째 공부를 계속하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며 오히려 나이 들어서 하는 공부가 더 깊이가 있다고 하셨죠. 수업이 끝나면 다들 카페에 모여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철학 이야기, 인생 이야기, 시사 이야기. 이해관계 없이 순수하게 지식과 생각을 나누는 시간이었죠. 회사에서처럼 눈치 볼 필요도 체면 차릴 필요도 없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김 여사였습니다. 예순아홉의 나이에 시를 쓰기 시작했다고 했죠. 젊어서는 먹고 사느라 바빠서 못했는데 이제야 하고 싶은 걸 한다면서요. 김 여사의 시를 들으며 생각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시작하기에 늦은 때란 없구나. 이들과의 만남은 이전 관계들과 달랐습니다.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각자의 삶을 존중했죠. 필요에 의한 관계가 아니라 마음이 통하는 관계였습니다. 매일 저녁 아홉 시 저는 서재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만큼은 완전히 혼자가 되는 시간이죠. 책상에 앉아 일기를 쓰고 책을 읽고 때론 그냥 창밖을 바라봅니다. 처음엔 아내가 이상하게 생각했죠. 왜 혼자 틀어박혀 있냐고, 우울한 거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해합니다. 저녁 아홉 시가 되면 아내도 조용히 제 시간을 지켜줍니다. 고독은 이제 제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아침 산책도 도서관 글쓰기도 저녁 서재 시간도 모두 혼자 하는 일들이죠. 하지만 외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충만합니다. 고독 속에서 제 생각이 깊어지고 마음이 평온해지니까요. 쇼펜하우어가 말했죠. 고독을 견딜 수 있는 능력은 행복의 척도라고. 이제야 그 말을 이해합니다. 혼자 있을 때 불안하고 초조한 사람은 자기 자신과 친구가 되지 못한 사람이죠. 저는 이제 제 자신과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가끔 사람들이 묻습니다.
그렇게 혼자 있으면 심심하지 않냐고. 저는 웃으며 답하죠. 가장 재미있는 사람과 함께 있는데 왜 심심하겠냐고. 그 사람이 바로 나 자신이라고요. 칠십을 바라보는 지금 저는 깨달았습니다. 인간은 본래 이기적입니다. 이건 비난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누구나 자기 생존과 이익을 먼저 생각하죠. 배신도 이별도 그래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정민수의 배신도 가족들의 냉담함도 동료들의 무관심도 이제는 이해합니다. 그들도 각자의 삶을 사느라 바쁜 거죠. 제가 그들에게 기대한 건 제 욕심이었습니다. 그들이 제 기대를 채워줄 의무는 없었죠. 하지만 이런 깨달음이 저를 비관적으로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유롭게 만들었죠. 더 이상 남들에게 기대하지 않으니 실망할 일도 없습니다. 관계에 집착하지 않으니 상처받을 일도 없죠. 대신 저는 고독을 선택했습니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나만의 시간, 나만의 공간, 나만의 생각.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라는 걸 이제야 알았죠. 미움받을 용기가 생겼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걸 받아들였죠. 그랬더니 역설적으로 행복할 용기도 생겼습니다. 남의 시선 신경 쓰지 않고 제 방식대로 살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오늘도 저는 새벽 공원 벤치에 앉아 있습니다. 해가 떠오르는 걸 바라보며 커피를 마십니다. 곧 시니어 대학 친구들을 만날 겁니다. 오후엔 도서관에서 글을 쓰고 저녁엔 서재에서 책을 읽겠죠. 평범하지만 충만한 하루입니다. 저는 이제 압니다. 인생 후반전의 진정한 용기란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걸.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즐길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짜 자유를 얻는다는 걸 말입니다. 제시도 클로드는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응답을 반드시 다시 확인해 주세요.